다국적 군사기구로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단호히 반대한다. 지난해 열린 1차 회의는 미국 주도하의 유엔사의 전투기능 부활을 공식화한 회의였다. 지난 75년 유엔총회 해체 결의에 한미 정부가 동의하고 이후 한미연합사로 전투기능을 이관한 이래 유엔사는 정전협정 관리 권한만 남아 있었으나 정전 70년을 맞아 전쟁 종식을 위한 노력은커녕 공격 억제 등을 명분으로 군사기능, 전투기능을 다시 복원하였고 군사훈련 정례화, 회원국의 확대 등을 선언한 것이다. 그리고 이번 2차 회의를 앞두고 한미연합훈련의 유엔사 회원국의 참여가 확대되었고 나토 핵심 국가인 독일을 유엔사의 새 회원국으로 참여시켰다. 나토와 같은 미국 주도의 다국적 군사기구로 유엔사를 강화하고 동시에 나토의 아태 지역 확장 교두보를 함께 구축하고 있는 것이다. 그동안 유엔사는 정전협정의 당사자로서 평화협정 체결을 위한 정치협상의 개시와 전쟁을 종식하기 위한 노력에 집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아왔다. 뿐만 아니라 비무장지대 관할 역할을 앞세워 남북 간 왕래와 협력을 사사건건 가로막더니 정작 비무장지대를 날아드는 대북전단, 사실상의 전쟁행위인 대북 확성기 방송 등에서는 대해서는 아무런 제재도 하지 않은 채 이를 방조하고 비무장지대 관할 역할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있다. 오히려 군사분계선 일대의 군사충돌 위기를 부추기는 데 일조하고 있다.
무엇보다 이른바 유엔사는 유엔 산하의 기구가 아님에도 유엔의 이름을 도용하고 있는 미국 주도의 다국적 군사기구이며 유엔 총회 결의에 따라 진작 해체되었어야 할 기구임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 해체되었어야 할 유엔사가 미국 주도하의 다국적 전투기구로 탈바꿈하는 것은 주변국들을 자극하고 신냉전 대결을 격화시킬 것이 불보듯 뻔하다. 유엔사의 전투기능을 부활시킴으로써 한국군에 대한 개입을 다시 제도화하고 작전 지휘권 환수의 취지를 백지화시켰으며 한반도 문제에 대한 외국의 개입을 2중, 3중으로 보장함으로써 주권과 평화를 훼손시킨다는 점 역시도 심각한 문제이다. 최근 미국과 정부는 유엔사에 일본을 공식 참여시키겠다는 의도를 숨기지 않고 있다. 이제 자위대에게 한미일 동맹뿐만 아니라 유엔사의 탈을 쓰고 한반도에 군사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길을 하나 더 열어주는 것이다. 우리는 미국 주도의 다국적 전투기구의 구축, 유엔사의 전투기능 부활에 단호히 반대한다.
반대한다. 유엔사 회원국들과의 군사훈련을 비롯하여 일본과 한국의 유엔사 추가 가입 등 유엔사 강화와 확대를 위한 일체의 시도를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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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적인 유엔사를 즉각 해체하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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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4년 9월 10일 자주통일 평화연대 가짜 유엔사 해체 국제 캠페인. 이상입니다.